월스트리트저널은 일론 머스크는 올해 드라마의 왕이라고 표현합니다. 한해 일론이 한 일은 무엇이 있었을까요? 강세론자는 소형주가 내년에 50% 급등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앞으로 어떤 투자 조언을 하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훌륭한 CEO들의 가르침으로 엮은 이지훈님의 도서 혼·창·통에서 공짜 경제에 대응해야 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탐하다입니다. 미국의 통신회사 버라이존과 휴대전화 회사 모토롤라가 새 휴대전화 드로이드를 발표한 것이 IT 업계의 뉴스거리였습니다. 이 전화기엔 GPS 칩이 들어있어서 이용자가 길을 걸어가면 방향 안내 정보를 음성으로 알려줬죠. 위치 정보는 구글이 공짜로 제공합니다. 지금껏 가민 같은 회사들이 자동차에 GPS를 달아주고 돈을 벌었는데요. 하루아침에 이게 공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100 billion 달러의 산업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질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의 현실입니다. 결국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는 어떻게 공짜와 경쟁할 수 있느냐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롱 테일 이론으로 유명한 크리스 앤더슨은 공짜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창의적인 대안들을 마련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가 21세기의 비즈니스 모델로 치켜세우는 것 중 하나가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공짜의 프리와 프리미엄의 합성어입니다. 95%의 범용 서비스는 공짜로 제공하되 나머지 5%의 차별화되고 개인화된 서비스를 소수에게 비싸게 팔아서 수지를 맞추려는 것이죠. CNN은 더 이상 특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없으면 BBC나 MBC를 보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메이크라는 과학 잡지는 돈을 주고 사서 봅니다. 무언가 디지털화 할 수 있는 것은 결국 공짜 버전이 나오고 맙니다. 결국 당신의 숙제는 공짜 버전이 제공하지 못하는 것을 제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인터넷에서 공짜로 영화를 다운로드할 수 있지만 이제는 대부분 실시간으로 새로운 컨텐츠를 나에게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넷플릭스나 디즈니 채널을 이용합니다. 조선일보 기자인 저자 이지훈 씨는 그동안 세계에서 최고의 경영 대가인 CEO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격동의 시대에서 살아남은 지혜를 물었습니다. 그들의 일관된 메시지는 바로 큰 뜻을 세우는 혼, 늘 새로워지려고 노력하는 창, 물이 흐르듯 소통하라는 통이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당연하고 진부한 이야기인 것 같기도 한 기본이 이 시대를 헤쳐나갈 유일한 생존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디지털화된 공짜 버전보다 더 막강한 AI가 산업의 흐름을 주름잡는 시대가 되었죠. 출간된 지 13년이나 된 책인데요. AI를 대적할 우리의 혼, 창, 통이 어디에 쓰여야 할지 고민해 볼 수 있게 한 책입니다.
다음은 테슬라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올해 드라마의 왕 일론 머스크라는 기사가 게재되어 소개합니다. X의 직원 감축부터 새로운 AI 회사까지 일론 머스크에게 2023년은 드라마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재미있었는지 여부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일론은 스페이스X의 거대 로켓십 스타쉽이 첫 발사를 시작하면서 밝고 새로운 미래를 여는 자칭 테크노킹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11월 오랫동안 지연되었던 사이버 트럭 배송을 시작하는 등 다양한 일들이 있었죠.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의 이름을 바꾸고 소셜미디어 X를 소유한 지 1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X를 슈퍼앱, 즉 사용자가 소셜미디어, 통신 상거래, 은행 업무를 모두 한 곳에서 이용할 수 있는 일종의 디지털 세계로 바꾸고 싶어야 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갈 길이 멀죠. 또한 그는 XAI라는 이름의 6번째 회사를 열었습니다. 그록이라는 자체 챗봇을 갖추게 되었는데요. 이 스타트업은 머스크가 몇 년 전 설립에 도움을 주다가 실패 후 회사를 떠난 오픈 AI를 따라잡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머스크는 복잡한 사건의 핵심 세력으로 세계 무대로 올라섰습니다. 스페이스X가 출시한 위성 인터넷인 스타링크를 통제하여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에 매우 유용하게 쓰인 것을 입증했습니다. 올해 월터 아이작슨의 베스트셀러 전기 일론 머스크에서는 머스크의 악명 높은 어두운 기분 변화를 악마 모드라는 새로운 용어로 표현했습니다. 사진의 일론 머스크는 왕관을 거꾸로 써서 괴짜처럼 보이는데요. 괴짜라서 이 모든 업적이 가능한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2024년에는 연방 세금 공제 자격을 갖춘 자동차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테슬라 모델 3, 포드 머스탱 마하 2 같은 인기 모델을 구매하면 엄격한 요구사항을 충족하지 않기 때문에 구매자가 세금을 절약할 수 없게 됩니다. 북미에서 차량과 부품을 생산하도록 장려하기 위해서는 바이든의 규정 때문에 1월 1일부터 보조금 자격을 갖추는 것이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대부분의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배터리와 리튬과 같은 필수 재료에 대한 중국의 의존도를 벗어나기까지 아직 수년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1월 1일부터 중국에서 제조되었거나 중국 정부의 통제를 받는 회사가 만든 부품이 포함된 차량은 실격 처리가 됩니다. 미국에 판매되는 가장 저렴한 테슬라 모델 3 세단과 장거리 버전은 12월 31일 이후에 더 이상 자격을 갖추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네 번째로 인기 있는 포드 머스탱 마하이도 실격 처리가 됩니다. 이 차량은 절반의 크레딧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소수의 차량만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테슬라 주식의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요? 중국은 지구상에서 가장 큰 EV 배터리 제조 국가인데요. 미국 내에 판매되는 차량에 EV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게 되어 테슬라의 타격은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테슬라 주가는 16일 한때 거의 4%가 하락했습니다. 그런 다음 연준과 파월이 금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로 결정하면서 자동차 주가는 올랐습니다. 그럼 테슬라 주가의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요? 투자자들은 정말 새로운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4분기 납품일 수도 있고 수익일 수도 있고 금리 인하일 수도 있습니다. 처음 두 가지는 시장이 어떻게 되든 테슬라 주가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낮은 금리는 장기적으로 테슬라를 포함한 대부분의 주식에 도움이 되겠죠. 엔비디아는 가장 저렴한 Magnificent 7 주식입니다. 최근엔 완전한 신용을 얻지 못하고 있죠. 특정 주식이 과대평가되었는지 어떻게 파악해야 될까요? Magnificent 7 주식이 2023년에 S&P 500 전체 수익의 약 65%를 차지합니다. PEG 비율을 살펴보면 과대평가되었는지 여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해당 주식의 미래 가치는 예측에 의한 것이니 참고용 비율로 봐야겠죠. 메가7 PEG 그래프 수치가 0에서 4까지 있는데요. 간단하게 계산한 방법을 보겠습니다. PEG는 주가 수익 성장 비율입니다. PER를 EPS 성장률로 나눈 값입니다. 표에 보면 A, B 회사의 주가가 제시되어 있죠. 그리고 올해와 내년의 EPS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EPS 성장률을 계산할 수 있겠죠. PER는 주가를 EPS로 나눈 값인데요. 계산해보면 각각 22와 30이 나옵니다. EPS 성장률은 20%와 50%가 나왔습니다. 그럼 PEG 주가 수익 성장 비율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PER를 EPS 성장률로 나눈 것이라고 했죠. A는 1.1, B는 0.6이 나왔습니다. 숫자가 낮을수록 매력적인 기업이죠. 피터 린치는 PEG가 0.5 미만인 주식을 찾아다녔다고 하죠. S&P 500의 PEG의 비율은 대략 2배입니다. 수익은 연간 약 9에서 10%씩 증가했고 2024년 수익은 약 19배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해보면 2배가 나옵니다. 그럼 다른 메가캡 주식의 PEG를 볼게요. 애플은 3.3으로 가장 비쌉니다. 배런스는 팩트셋의 2024년 추정치를 기준으로 비율을 계산했습니다. 애플은 연평균 약 8%의 수익 성장이 예상되고요. PER는 약 27배입니다. 테슬라는 2.3의 PEG입니다. PER는 65배에 달하고 수익은 3년 동안 매년 거의 30%씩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연초 대비 235%의 상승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의 공로를 완전히 인정하는 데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PEG 비율은 여전히 1 미만입니다. 매력적인 수치라고 볼 수 있겠죠.
테슬라 주식은 이 세 가지를 수행하면 2024년에 급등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사상 최고치보다 여전히 40% 이상이 하락해 있습니다. 2024년까지 뜨거운 행보를 이어가는 데 필요한 자질을 갖추고 있는데요. 더 높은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마진 관리입니다. 돌이켜보면 테슬라가 2022년 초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이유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한때 수익성이 좋지 않았던 테슬라는 높은 수익 성장 그리고 높은 마진으로 분기마다 일관된 수익을 내며 투자 세계에 충격을 주었었죠. 테슬라는 2022년까지 엄청난 성장 속도를 이어가면서 전반적으로 획기적인 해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이후 테슬라의 마진은 하락했고 매출과 순이익 성장률도 둔화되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차트는 테슬라의 엄청난 성장과 올해의 둔화를 잘 보여줍니다. 테슬라가 다음으로 수행해야 할 목표는 AI와 로봇 공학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테슬라는 수익성이 높고 고성장 전기 자동차 회사가 되기 위한 완벽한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인공지능과 로봇공학, 특히 완전 자율주행차를 중심으로 한 사업에서는 아직 수익을 창출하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대차 대조표를 잘 유지해야 합니다. 테슬라는 대차 대조표에 15.9 billion 달러의 현금과 등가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기 부채는 3.7 billion 달러에 불과합니다. 테슬라가 자본 집약적인 자동차 산업에 속하고 값비싼 장기 프로젝트를 지원함에도 불구하고 대체로 부채가 없는 대차 대조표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은 강점입니다. 테슬라가 위 세 가지를 유지하거나 개선한다면 주가는 2024년에 사상 최고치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대하는 성장을 하려면 시간이 필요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요약하자면 테슬라는 탁월한 장기 투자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확실히 보유하거나 작은 포지션을 유지할 가치가 있습니다. 다음은 시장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제레미 시걸 와튼 교수는 2024년에 주식과 주택 가격은 급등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내년에 가치주와 소형주가 Magnificent Seven을 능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시겔은 연준이 2024년에 금리를 인하해서 4% 미만으로 낮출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배런스는 2024년 선호 주식 10개를 소개했습니다. 올 한 해 사랑받지 못했던 주식들이 내년에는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그중 눈에 띄는 것이 알리바바, 알파벳, 셰브론입니다. 알리바바는 장기적으로 볼 때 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기술 중심 기업 중 하나입니다. 이 회사는 현재 시장 가치인 184 billion 달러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산더미 같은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2024년에는 수익이 15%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아담스 펀드의 분석가인 그레그 버클리는 셰브론이 동종 업체보다 위험도가 낮은 성장 프로필을 갖고 있고 15% 할인된 가격으로 거래한다고 말을 합니다. 배당률도 4.2%입니다. 캐시우드는 획기적인 AI 주식 2개를 매입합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2030년까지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14 trillion 달러의 산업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크 인베스트는 이 산업에 해당한 ETF를 가지고 있는데요. AIKW입니다. 지난 16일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 플랫폼 주식을 매입했습니다. 메타는 과거 3월과 7월에도 매입을 했습니다. 현재 포트폴리오에서 마이크로소프트는 1%, 메타는 1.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크인베스트는 일반적으로 주식의 성과가 좋거나 저조할 때 포지션의 균형을 재조정합니다. 월스트리트의 강세론자 톰리는 소형주가 내년에 50% 급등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CIBC의 데이비드 도나베디언은 가치평가에 대한 우려가 남아있고 궁극적으로 너무 장밋빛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다고 경고했는데요. 탐리는 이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내년엔 더 나은 성과를 얻으려면 소규모 기업을 찾으라고 합니다. 앞으로 12개월 안에 소형주가 50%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평균 시가총액이 2.8 billion 달러에 불과한 러셀 2000 지수는 연말까지 1996에서 3000으로 오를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소형주는 금리 인하로 가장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죠. 시장은 연준보다 앞서가고 있다라는 기사가 뉴욕타임즈에 게재되었습니다. 미국 증시와 채권시장이 연준 금리 인하 기대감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직 휩쓸리지는 말라고 칼럼니스트는 말합니다. 축하를 시작하기에는 너무 이르다고 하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승리를 선언하기에는 너무 이르며 경제가 여전히 직면한 위험이 확실히 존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긴장을 풀기에는 너무 이르다고 표현합니다. 다른 여러 지표에서는 시장보다 덜 긍정적입니다. 국채 금리는 여전히 역전된 수익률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전히 단기 국채가 장기 국채보다 높습니다. 너무 큰 랠리가 너무 일찍 일어나면 연준이 금리 인하를 연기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2024년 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번영을 하게 되면 현직 의원에게 유리한 경향이 있고요. 경기가 침체되면 새로운 후보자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내기를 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휘발유 가격이 빠르게 하락하고 있어 인플레이션 완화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유가는 계속 하락했는데요. AAA에 따르면 전국 평균 무연 휘발유는 12월 12일 갤런당 3.14달러였습니다. 1갤런은 3.78리터죠. 이는 한 달 전보다 23센트가 줄어든 것이고요. 거의 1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유가정보 서비스의 톰 클러자는 유난히 따뜻한 겨울이 가정 난방 연료 수요를 감소시키는 것이 주요 이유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갤런당 3달러 아래로 떨어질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시장이 뜨거워질 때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아직 매수 기회가 있지만 일부는 수익 실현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주요 지수가 7주 연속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미 상승한 주식은 쫓지 않기를 바랍니다. 10월 말부터 시장 랠리가 강력하게 이어지면서 하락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엔비디아를 포함한 일부 주식은 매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많은 리더들은 한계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감정을 억제하시고 다음 매수 기회를 눈여겨보길 권장해 드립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